간편하게 구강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뉴트원 덴마크 구강유산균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하루 한 번, 물 없이 바로 섭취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구강유산균을 챙길 수 있어요.
Artlist.io.
작은 알약 크기와 액상형의 장점 덕분에 거부감 없이 먹기 편하며 입안이 상쾌해지는 느낌이 일상의 활력을 더해줍니다. 리뷰에서도 간편하고 먹기 좋아요. 차에 두기 좋아서 언제든 챙길 수 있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매일 먹기 좋아서 관리가 편해요. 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많아 꾸준히 섭취하기에 딱입니다. 50억 CFU의 생균과 특허받은 LGG 프로바이오틱스 성분이 구강 건강을 효과적으로 지원하며 휴대하기 편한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 건강한 구강 관리와 상쾌한 입맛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